이분을 갖다 공부를 해야겠다 싶어갖고 제가 지옥세계 문을 열어본 적이 있어요. 지옥세계. 근데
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요즘에 유행하는 드라마가 천국보다 아름다운 이라는 드라마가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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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 다양한 지옥 장면이 나오거든요.
예, 예.
그래서 오늘 여쭤보고 싶은 게 그런 지옥이 정말 있을까요?
있죠.
정말 있다고요?
예. 그 하기 전에요. 김혜자 선생님이잖아요. 그분이.
네.
맞죠? 근데 몸이 너무 안 좋으신 걸로 보여요.
음,
그러니까 몸 좀 저까지 뭐 둘러보실 수 있는 시간이 되시면 몸 좀 건강 관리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응? 조만간 좀 쓰러지시고 막 이런 게 보이시니까 건강상 문제가 있으신 걸로 보여요.
음,
그러니까 좀 몸 좀 건강 좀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
그리고 그런 지옥은 정말 존재를 해요. 우리가. 제가 경험으로 갖다 토대를 갖다 얘기를 해드리겠는데 어떤 분이 자살을 하셨어요.
네.
측근에 있는 분인데 자살을 하셨는데 이분이 밤만 되면 저한테 찾아갖고 한 6개월 정도 제가 고생을 했거든요. 이분 때문에.
음,
그래서 안 돼갖고 이분을 갖고서 돌아가신 고인분이지만 이분을 갖다 공부를 해야겠다 싶어갖고 제가 지옥세계 문을 열어본 적이 있어요. 지옥세계. 근데 우리가 죄를 많이 짓잖아요.
음,
지옥 문턱에도 안 받아줘요. 사실상.
그 아까 드라마에서 봤던 그런 심사도 필요 없는 거네요.
예, 지옥 문턱에서도 안 받아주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저기에서 나오는 드라마에서처럼 지옥에서도 뭐 <laughs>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게 바람 펴갖고 같이 맞보려고 이거 죽이는 거 보면은 너무 조금 누가 보면 좀 혐오스럽지만 드라마지만은 그리고 그 표현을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음, 네.
그 작가님이.
음,
그리고 봤는데 한 분을 갖다가 그분을 갖다가 일단은 벌을 벗기 위해서 공부를 시키기 위해서 제가 수없이 지금도 하고 있지만은 한 몇 년 됐어요, 이분이. 그럼 지옥의 문턱에 딱 갖다 놓잖아요. 일단 집어넣어요. 거기까진 집어넣어요, 제가.
음,
집어넣으면은 이분이 계속 튕겨져 나와요. 어떻게 튕겨져 나오냐? 바람을 불어서 튕겨져 나오던지 아니면 큰 돌덩어리 같은 게 계속 막 위에서 던지는 거예요. 위에서 던지다 보면 이 사람 튕겨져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음, 네.
그걸 계속 반복을 했어요, 제가.
계속 반복하다 반복하다 안 돼갖고 지쳐갖고 안 되겠다 싶어갖고 산에다 먼저 입적을 시켰거든요. 일단 살아있을 때 너한테 돈을 빌려주고 빌려갖고 오잖아요.
네네.
빌려줬는데 이분이 안 갖고 죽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분 생이 얼마나 고달팠냐면은 자기는 돈을 빌려서 안 갚았는데 이 사람 역시 돈이 있으면 너한테 계속 빌려주고 못 받는 거예요. 계속 이분이 살아있을 때.
네네.
그게 반복적으로 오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지옥세계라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분을 갖다 공부를 시키고 있어요.
네.
근데 우리가 살아 생전에 그 습관들을 못 버린다는 말이 맞아요. 거기에서 또 공부를 시키는데도 그러고 있더라고요. 영가가.
네.
얼마나 웃기겠어요.
네.
그럼 저도 한 번씩 가서 그분들 뒷바라지를 하거든요.
음,
그분들이 필요한 게 있어요. 산에다가 우리가 입적을 시키고 나면은 왜 공부를 못해서 한이 맺혀서 또 살아생전에 부모님들이 됐든 또 엄마가 됐든 오빠가 됐든 언니가 됐든 누군가는 돌아가시잖아요.
음,
그분은 가정에 의해서 가정의 환경에 의해서 공부를 못한 게 원한이 지은 분들이 있어요.
네네.
그럼 그분들을 위해서 공부를 해드려요. 저희가 대신. 왜?
음,
그분들은 왜 공부를 해드린다 아무데나 앉을 수가 없어요.
음,
그럼 우리가 말하는 굿판에서 쓸 때 산신님 어디 팔도명산 산신님 다 불러요. 무당들이 하는 그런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음,
굿하신 분들 중에.
네네.
그러면 그 어른들을 청배해서 이분들을 맡길 테니 이분들을 공부를 하게끔 좀 길 좀 터주세요 하고서 얘기를 하고 고하는 거예요.
음,
고하고 나서 어느 정도 이게 인과가 있거든요. 우리가 살아생전에 너한테 했던 행동들, 너한테 못되게 했던 행동들, 그 어느 정도 벗긴 다음에 지옥의 문턱까지 딱 우리가 입적을 시켜요.
음,
그럼 또 거기서 나눠지는 거예요. 그 천국보다 아름다운 에서 봤죠?
네.
입으로 해서 요새 댓글 부대 해갖고 뭐 댓글 잘못 달아서 너는 말로 갖다 잘못했으면 글로 지옥이 분명히 갈라져 있어요.
네.
그런 지옥은. 그래서 천국보다 아름다운 뜻이 뭐 미래도 됐다가 환생도 됐다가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음, 음,
그런 내용이 우리가 실제적으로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만 있는 게 아니고 절에서도 그걸 써먹고, 어디서 교회, 이 주 아멘, 교회에서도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교인들도 뭐 이해하시는 분들이 이해하시고, 또 절법도 다니시는 분들 이해하시고, 우리 같은 무속인들도 이해하시는 분들 이해하실 거예요.
네.
그런 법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살면서 제가 언젠가는 얘기한 적이 있을 거예요.
음,
지금 사는 곳이 지옥의 세계입니다 라고 얘기한 적이 있을 거예요.
음,
사람들이 정신이 깨져 있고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 분노 조절이 안 돼갖고 정신 지체자들이 너무 많은, 지금 한 50% 정도가 아마 정신적으로 나간 사람들이 보여요.
그쵸. 음,
어? 그럼 이런 정신에 깨져 있기 때문에 말 한마디 하면 벌써 쌍욕부터 나오는 18 조팔 네가 뭔데 참견을 하고 지랄이야 하면서 먼저 나가잖아요.
네.
그런 것도 지옥 세계에 들어가면은 이게 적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말로 잘못한 표현, 말로 사람을 죽이고 댓글로 인해서 사람을 죽인다고 하잖아요.
음, 네. 공격하고 죽이고, 네네.
지금 현실이 그런 시대가 오다 보니까 가면 갈수록 더 심해진 지옥 세계가 있다라는 것만 아시면 돼요.
음,
험하다. 실질적으로 가보면은 지옥에도 대항이 있고 이 지옥에 대항이 있다는 것은 우리나라에 대통령이 있듯이요.
네. 음, 네.
지옥에도 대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군사들까지 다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 군사들이 끌고 간다는 것만 아시면 돼요.
음.
예. 그걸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한번 보셔요. 피디님도.
네. 저도 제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재밌어요. 예. 그런 세상이 있으니까 제발 살인만 하지 마시고 돈 뺏고 나 몰라라 하는 무속인들도 거기에 포함이 됩니다.
네. 사기치고 뭐, 네. 네.
무속인들도 그렇게 죄를 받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사기 맞으시면 억울해하고 막 제가 하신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이렇게 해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